저희 생각은 여기가 어떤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어떤 한 컨텐츠를 키워가지고 하는 건 안 맞고, 어떤 공간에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해야 되는, 공간에 와야 될 이유를 해야 되지, 공간에서 어떤 컨텐츠 때문에 오게 되면 사실 컨텐츠가 무너지는 시기가 생기면 공간도 무너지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저희는 서핑을 야구장으로 예를 많이 들어요. 야구는 18명이 하잖아요. 근데 그 야구를 지켜보는 관객은 2만 명, 3만 명이에요. 저는 그게 양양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바다에 18명이 떠 있고 그걸 바라보는 사람이 2, 3만 명이 되는. 저희가 사실 서피비치 로고나 저희 풍경 가지고 티셔츠를 만들자, 모자를 만들자 정말 제한이 많은데 절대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서피비치가 브랜드가 되는 순간 브랜드라는 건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근데 그 브랜드를 지키는 비용이 어마막지하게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서피비치가 어떤 브랜드가 되는 걸 정말 경계하고 끝까지 안 되도록, 대신 서피비치가 어떤 지명이 됐으면 좋겠어요. 흔히 사람들이 얘기하는 바다 보러 간다, 그 바다를 보기에 가장 좋은 장소, 바다를 보기에 가장 아름다운 곳이 지금 양양, 거기에 서피비치다라고 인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고요. 그를 통해서 뭐 코로나 선셋 페스티벌이라든가 뭐 벤츠 서머 페스티벌, 뭐 작은 서핑 대회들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 고객들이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저희에게는 가장 큰 마케터들인 거죠. 2019년 저희가 8월 말 기준으로 서피비치 한글 태그가 이제 10만 포스팅이 넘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서피비치에 1년에 약 55만 명 정도의 고객이 오시는데 그중에 90% 이상은 여기서 돈을 쓰진 않으세요. 그냥 와서 사진 찍으시고 바다 한번 보시고 그냥 가시는. 처음엔 저희도 아, 이분들한테 주차비 받으면 좋겠다, 입장료 받으면 좋겠다 생각 안 하진 않았죠. 근데 지금 생각해서 정말 제일 잘한 것도 그걸 하지 않고 그분들도 우리 손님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 사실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카누라는 브랜드랑 같이 오시는 분들 약 5만 6천 명에게 커피를 무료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던 거죠. 바닷가에 와서 커피, 아이스 커피를 무료로 드신다는 것 자체도 아주 행복해 하시는 거 보면서 항상 갖고 있는 생각은 그런 생각입니다. 오시는 모든 고객들한테 잘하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진짜 마케팅이 아닌가. 그를 통해서 또 저희가 파생되는 저희 사업의 가장 큰 매출인 기업 광고 부분. 저희 사랑받으면 기업 광고는 자연히 따라온다고 봅니다. 항상 저희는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께 사랑받으려고 진짜 연애하는 심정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Footsteps in the
저는 하루에 2번씩 beach clean을 합니다. 매일 아침에 출근하면 전 직원들이 바다 한 바퀴 돌죠. 퇴근하기 전에 7시 정도에 beach clean 다시 한번 하고, 저희 보시다시피 코로나에서 하는 저런 여러 가지 캠페인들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인식이 금방금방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뀐다는 건 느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쓰레기가 이제 예전만큼 많이 나오지 않고요. 다 백사장에 담배를 피는 행위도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시간이 지나면 더 좋아질 거라는 확신은 가지고 있죠.
But your smile seems exciting. This moment slows.